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환한 표정으로, 어떤 표정이요? 환한 표정으로 우리 두 손 반갑게 흔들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치아를 보이고 이렇게 웃으니까 얼마나 이렇게 환한지 모르겠어요. 아멘이시죠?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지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세상에서는 내가 이러쿵저러쿵 살아가지만 내가 주님 안에서 한 형제고 자매인 것을 잊지 않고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며 나누며 돌아봐줄 수 있는 우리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1월은 새해 소원과 헌신의 다짐을 놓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헌신의 다짐서 꼭 작성하셔서 우리 교역자들에게 전달해 주시거나 헌금함에 넣어주시면 우리 교역자들이 1년 동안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월은 우리 선교를 위해서 또 교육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달입니다. 우리 교회 주보를 보시더라도 선교 현황 게시판을 보더라도 우리 교회가 협력하고 또 후원하는 우리 각 기관들, 또 교회들, 선교지들, 또 선교사님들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헌금하는 그 예물들을 다 이분들을 위해서 함께 쓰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헌신과 기도를 통해서 많은 열방이 구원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는 영혼들이 많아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1분씩 꼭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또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겨울 우리 사역이 은혜 가운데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우리 고등부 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고, 또 어제와 오늘 유년부 성경학교가 진행이 되고, 주보의 일정에 따라서 또 이번 주 금요일이면 청년의 수련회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주보를 보시고 은혜의 자리에 우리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꼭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해 주셔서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이 겨울 사역을 통해서 주의 은혜를 뜨겁게 체험할 수 있도록, 평생의 주님과 붙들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면 큰 은혜가 되겠습니다. 아멘이시죠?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안 하겠다는 거예요? <laughs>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그러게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내 고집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이것이 믿는 우리의 고백인 것이죠.
주의 은혜를 아는 자는 깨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2024년 우리 교회의 표어처럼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어디 위에 굳게 서시겠습니까? 믿음 위에 굳게 서십시오. 그러면 감사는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라고요? 해보세요. 믿음에 굳게 서면 우리 삶을 흔들 것이 없는 것이죠. 사단, 마귀, 어둠의 궤계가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앞에 능히 쫓겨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계속해서 마태복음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사순절이 보니까 2월 중순쯤이 되면 이제 사순절기가 시작되고 3월 마지막 주일이 이제 부활주일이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 사순절에 나눌 그 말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마태복음의 말씀을 순차적으로 나누다 보니까 오늘 읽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그 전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밤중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힘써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를 마치신 후에 유대 교권자들이 로마 군병들을 대동하여서 예수님을 결박하여 산헤드린 공회에서 불법한 재판을 받게 되십니다. 그리고 신성 모독이라는 죄명으로 사형에 해당하는 그 죄가 있다, 사형이 언도되는 것을 우리가 앞서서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속국이기 때문에 사형 집행권이 독자적으로 행사할 수 없었습니다. 사법권은 총독에게 있으니 예수님을 빌라도 총독의 법정에 넘겨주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 가운데 예수님을 고소하기 위해서 여러 거짓 증언들이 동원이 되었습니다. 저들의 거짓 증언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침묵하셨습니다. 총독 빌라도가 죄를 따져보니까 어떻습니까? 예수님에게는 그 어떠한 죄도 발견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18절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들이 시기함으로 예수를 넘겨주었거나 악한 의도를 가지고 저들이 이런 악랄한 일들을 벌이고 나는 것을 총독 빌라도도 알았다라는 것이죠. 이에 빌라도는 어떻게 합니까? 죄가 없은 예수님을 처형장에 놓기에는 자기가 너무 양심에 꺼리낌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 당시 유월절에 유대 죄인 중에 한 사람을 놓아줄 수 있는 그 사면권을 이 예수에게 사용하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어떠합니까? 유대 교권자들이 무리를 선동해서 예수가 아닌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바라바는 누구입니까? 16절에 보면 저를 가리켜 유명한 죄수라고 했습니다. 마가복음을 보면 민란을 꾸몄고 폭동을 일으켰고 살인까지 저질렀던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살인자 바라바는 놓아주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지금 폭동을 일으키려는 그런 무리들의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유대 국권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선동된 무리들을 향해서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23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도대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묻는 거죠. 대답할 것이 있습니까? 선동된 무리들은 다른 말을 하지 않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더 소리칠 뿐인 것입니다. 여기서 소리 지르다라는 이 단어는 원어로 에크락산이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무리가 소리질러 환호회 때 썼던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즉 불과 닷새 전만 해도 예수님을 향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며 환호하던 이 무리들이 돌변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지금 소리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빌라도 총독으로서 유대 지역을 안정되게 할 그 책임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칫 폭동으로 번지게 되면 자신의 위치와 지위가 참 어렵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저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이 빌라도가 어떤 행동을 합니까? 저들이 원하는 대로 선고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양심에 따르지도 않았고 법적인 근거에도 따른 것도 아닌 것입니다. 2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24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빌라도 총독은 공의를 따라서 판결할 재판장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소신은 저버렸습니다. 민란이 일어날까, 폭동이 혹 일어날까 성난 군중들의 요구대로 살인자 바라바는 놓아주었죠. 대신 무죄한 예수님에 대해서는 십자가형을 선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빌라도 자신은 예수로부터 그 어떠한 죄를 찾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너희가 바라는 대로 십자가형을 선고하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책임은 너희들이 다 받아라 하며 자신은 물로 손을 씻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빌라도는 무리에게 책임을 전가하죠. 하지만 빌라도 또한 무엇입니까? 그 죄가에서 자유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물에 손을 씻는다고 해서 그 죄가 씻어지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형이 언도가 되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십자가형이 선고된 예수님은 말할 수 없는 조롱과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되십니다. 십자가 처형을 위해 첫 번째 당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잔인한 채찍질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26절의 말씀을 보면 사형이 선고가 되고 예수님을 채찍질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로마의 채찍은 무서운 고통을 상징합니다. 채찍을 당하는 사람은 먼저 옷이 벗겨지게 됩니다. 손을 뒤로 결박당한 채 등을 구부려 채찍질을 당할 수 있도록 그 자세로 기둥에 묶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채찍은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그 긴 가죽 채찍 간격을 두고 날카로운 뼈와 쇠붙이들이 붙어 있었습니다. 채찍을 맞는 죄수의 그 등은 살가죽이 찢겨지는 것을 떠나서 피가 고랑을 이룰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오래전에 Passion of Christ라는 예수님의 수난을 담은 영화가 있습니다. 그것을 정말 사실적으로 그려낸 것이죠. 피가 낭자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이런 채찍을 맞으면 기절한다고 합니다. 거의 미쳐버릴 지경에 이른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로마의 채찍은 고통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채찍을 먼저 맞으셨습니다. 자, 맞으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은 예수님 곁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도망쳤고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사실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치는 군중들도 며칠 전에만 해도 예수님을 환호하던 무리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순간에 돌변한 것이죠. 다시 말해 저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했을 때 그 믿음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한 관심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 많은 무리들이 쫓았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을 때 굶주렸던 백성들이 배부름을 얻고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저 예수를 우리의 왕으로 삼자. 그 악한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를 급히 떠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 빌라도의 법정에 서게 되시는 것이고 십자가형에 언도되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예수님 곁을 지킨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도 없었습니다. 두려워서 떠나기도 했지만 다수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기에 돌변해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보여지는 현상과 상황 가운데 흔들리는 일이 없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믿음은 견고해야 하는 것이죠. 믿음에 굳게 서야지 주 약속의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십자가의 도가 멸망당할 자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함을 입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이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고난이 아닙니다. 죽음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보이신 능력이고 승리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이 승리의 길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시고 나서 조롱과 수치를 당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27절, 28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7절, 28절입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아멘. 채찍에 맞아 피투성이 되신 예수님을 빌라도 관저 안으로 모셨습니다. 총독 관저 안에는 로마 군병이 대략 600명 정도가 주둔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많은 군인들이 예수님을 둘러싸는 것이죠. 그리고 무슨 행동을 합니까? 옷을 벗겼습니다. 옷을 벗기고 나서 뭘 합니까? 자신들이 둘러있던 홍포를 예수님께 입혔습니다. 앞서 채찍에 맞으신 예수님은 그 몸을 가눌 수가 없으셨습니다. 군인이 둘러싸서 옷을 벗기면 옷을 벗기는 대로 몸을 내어둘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당시의 옷은 사회적인 신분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런 옷을 다 벗겼다라는 것은 너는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홍포를 입혔다라고 했습니다. 당시 이 붉은 옷은 왕들이 입었습니다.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이 옷이 붉은 옷입니다. 홍포를 입혔다라는 것이 뭘 가리키는 겁니까? 예수를 향해서 너는 유대인의 왕이지 않느냐 하면서 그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조롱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예수님을 향한 조롱은 끊이지 않습니다. 29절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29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에게 홍포를 입히고 그리고 그 머리에 가시관을 엮어서 씌웠습니다. 황제의 권위를 상징하는 이 왕관 대신에 가시로 엮은 관을 예수님의 머리 위에 씌웠다라는 것이죠. 왕관이 특권이나 영광을 상징한다면 예수님의 그 머리에 쓰인 가시관은 무엇을 가리키는 겁니까? 아픔이고 고통이고 조롱을 가리키는 것이죠. 저들이 의기양양해서 예수님을 철저히 짓밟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오른손에 갈대를 들게 했습니다. 로마 황제는 그 오른손에 뭘 들고 있습니까? 황제의 홀이라는 게 있어서 이것으로 지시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손에는 무엇을 들려줍니까? 갈대 줄기를 쥐어줬다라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에게는 홍포를 입히고 가시관을 씌우고 그 손에 갈대를 짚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로마 군병들이 그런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고 있는 말이 무엇입니까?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 말은 로마인들이 황제 가이사에게 했던 인사말이죠. 로마 군병들이 끝까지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맞으신 채찍들, 예수님께서 감당하셔야 할 수치와 조롱과 모욕은 죄가 없은 예수님께서 감당해야 할 것이 아니라 죄인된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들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감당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낱낱이 보여주는 것이죠. 30절을 보십시오. 저들의 행위가 그칠 줄 모릅니다. 침을 뱉죠. 갈대를 빼앗아 예수님의 머리를 치고 또 쳤습니다. 계속해서 조롱하고 모욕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합니까? 저들의 모욕과 조롱과 수치에도 저항하지 않으셨습니다. 채찍에 맞으셨고 옷이 벗겨짐을 당하셨고 수치의 홍포를 입으셔야 했습니다. 가시관이 씌워지고 갈대를 쥐었습니다. 침뱉음을 받으셨고 또 그 갈대로 예수의 머리를 치고 또 쳤습니다. 그러면서 더욱더 그 머리에 가시관이 깊이 박히게 되니 온 몸이 피로 낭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군인들의, 군병들의 이러한 조롱과 수치와 모욕 가운데 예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모든 고통을 다 담당하셨습니다. 사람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수치와 조롱과 고통을 당하면서도 예수님의 그 마음을 어떠하셨습니까? 우리는 이후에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하늘을 향해서 읊조리는 간구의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는 이때의 심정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의 말씀을 보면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이 무엇인지 저들은 알지 못합니다. 처절하기만큼 아픈 채찍에 맞으셨을 때에도, 침을 뱉고 조롱을 당하셨을 때에도 예수님은 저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십니까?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것이죠. 침묵함으로 초연히 계신 그 심정은 어떠합니까? 죄인을 향한 애절한 부르짖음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은혜 가운데 우리가 구원함을 입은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믿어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31절에서 이제 모든 조롱을 다 한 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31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희롱을 다한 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홍포를
아멘. 예수님은 불법한 재판을 받으실 때에도 거짓 증인들의 증언에도 항거하지 않으셨습니다. 군인들의 모욕과 조롱에도 침묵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이 고난, 조롱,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까? 이사야서 53장 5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이사야서 53장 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은 우리를 위한 것이죠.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된 것이고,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 보혈의 피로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 죄와 허물에서부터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흘리신 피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육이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이처럼 수치와 조롱과 모욕을 받으신 것이죠. 누구도 예수님의 입장에 있다면 침묵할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욕을 욕으로, 수치를 수치로, 조롱을 조롱으로 갚지 않으셨습니다. 분을 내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묵묵히 감당하셨습니다. 오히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조롱하는 저들을 긍휼히 여기심으로 읊조리며 기도할 뿐이죠. 자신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한다라고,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끝까지 주님께서는 그 영혼 사랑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은 죄가 있어서 매를 맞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이죠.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당할 죄의 고난을 대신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예수님은 그 어떠한 악한 감정도 품지 않으셨습니다. 욕하지도 억울하다 소리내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자신을 내어두셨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외치신 것이 무엇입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서 예수님은 죄인으로 죽으셨습니다. 우리로 알아주기를 바라신 것입니까? 내가 너희를 대신하여 죽으니까 너 나 잘 믿어라, 이런 조건적인 희생을 감당하신 것입니까? 아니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조건과 보상을 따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수고한 만큼의 보상이 따라와야 하죠. 그렇지 못할 때 우리는 서운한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고 불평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근데 믿는 자들은 무엇입니까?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제 겨울 성경학교를 돕기 위해서 여선교 회원들이 모이셔서 점심 식사를 맛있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는데 본인들이 준비한 음식들을 너무나 맛있게 먹는 거예요. 자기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맛있게 먹는 건가? 그리고 물어봤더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기쁨으로 준비하니까 더 맛있다라는 거예요. 야, 믿음 없는 목사에게 믿음 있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이 큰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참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같은 일을 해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할 때와 그렇지 못할 때는 일의 능률만이 아니라 만족도, 결과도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억지로 하면 그 일 자체는 참 곤욕이 될 겁니다. 그러나 기쁨으로 하면 그 일 자체가 은혜가 되는 것이죠. 준비하는 것부터 진행하는 그 모든 과정과 그리고 그 결과까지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억지로 지신 것입니까? 십자가를 지신 것은 다른 조건이 없죠. 사랑입니다. 한량없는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사랑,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우리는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 가운데 받은 사랑을 나누어 줄 줄 아는 그러한 사랑에 우리도 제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세상은 믿는 자들을 조롱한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당하는 조롱과 수치는 이 시대에 살아가는 믿는 자들이 당할 수치와 모욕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자로 파송할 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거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당하는 어려움의 문제들을 만나게 될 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겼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사단 마귀는 우리 믿는 자를 흔들려고 합니다. 믿음을 지키지 못하도록 우리를 시험하고 조롱하여 넘어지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뭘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내가 이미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은 사망 권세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한시적인 권세를 가진 사단 마귀 어둠의 궤계는 예수님의 권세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믿는 저와 여러분의 승리입니다. 아멘이시죠? 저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승리, 내 승리. 옆 사람 보겠습니다. 예수님 승리, 당신 승리. 아멘이시죠? 여러분, 우리는 이미 승리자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승리자처럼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힘이 없어서 침묵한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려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찢어졌다고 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고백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 것이죠. 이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승리입니다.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생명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당시 장식품으로 여러분 지니고 다니는 자가 되지 마시고 십자가를 마음에 새기고 내가 담당할 것을 온전히 담당해낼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주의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이, 우리 마음의 관심이 오직 주님께만 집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그 완전한 사랑을 우리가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를 통하여 능력이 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신실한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